네, 안녕하세요. cm윤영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전훈 업데이트의 하이라이트인 석궁사를 미리 체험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석궁사는 6월 초에 업데이트될 예정인데요. 현재 개발 중인 석궁사를 여러분들께 살짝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저와 함께 석궁사 구경하러 가실까요? Go go! 너무 귀여워요. 쿠폰 오늘도 있습니다. 아, 왜 또 사요? 네, 여러분 게임 시작하기 전에 외형부터 좀 꾸며봐야겠죠?
석궁사 느낌이 어때요?
너무 귀여워요, 일단. 아니, 근데 진짜 너무 인형 같아. 단발 진짜 귀엽다. 인기 완전 많을 것 같아. 너무 귀여워. 그냥 사막여우 닮았는데? 얘는 그 할리퀸 닮았다. 아, 그러면 이거 머리 이걸로 해줘야지. 양갈래. 얼굴은 이걸로 해줘. 얘는 약간 서양 인형 느낌인데? 저는 사실 도사가 제일 예쁘다 생각했었거든요. 아니야, 바뀌었어. 석궁사가 제일 예쁜 것 같아. 도사는 차분하고 약간 우아한 매력이 있다면 석궁사는 약간 깜찍하고 귀여운 느낌. 네, 여러분 이렇게 제가 커마를 예쁘게 만들어 봤는데 이제 옷도 한번 입혀보겠습니다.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여기에 이거 진짜 디테일 장난 아닌데? 레이스 같이? 그리고 이게 딱 석궁사랑 어울려요. 뭔가 cute한 느낌? 그냥 이 화이트, 약간 베이지 같은 화이트를 입고 저는 이걸로 가겠습니다. 이제 제가 커마를 끝냈으니까 자동 사냥이나 뭐 스킬 이런 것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네, 여러분 진짜 석궁사답게 이게 되게 속도감이 느껴지고 또 이 전투 모션 자체가 되게 스타일리시해요. 네, 여러분들 오늘도 쿠폰이 나갑니다. 쿠폰 번호는 여기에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제가 오늘 이렇게 커마도 해보고 살짝 플레이도 좀 해봤는데요. 2부에서는 개발자분들을 대표로 한 성정국 PD님을 또 모셔보고 석궁사에 대한 더 자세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2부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안녕! 석궁사의 전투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새로운 분을 모셨는데요.
석궁사의 아버지라고 해야 되나?